안녕하세요. 아트자이탑부동산입니다. 오늘은 영등포아트자이 2023년 3분기 실거래가와 2023년 11월 11일 기준 네이버 호가를 살펴보겠습니다. 실거래가 먼저 볼게요. 24평형 매매는 9억 500만 원에 거래되었고요. 전세는 5억에 거래가 이루어졌습니다. 월세는 거래가 없었습니다. 33평형 매매는 11억 1,500만 원과 11억 2천 두 건 거래되었고요. 전세는 5억에서 6억 6천, 월세는 보증금 5천에 167부터 보증금 4억 3천에 40까지 거래되었습니다. 45평형 매매 전세 월세는 거래가 없었습니다. 54평형 매매는 16억 5천에 거래가 되었고요. 전세는 거래가 없었습니다. 월세는 보증금 7억에 35만원에 거래되었습니다. 네이버 호가를 보겠습니다. 24평형 매매는 10억 5천에 나와 있고요. 전세와 월세는 매물이 없습니다. 33평형 매매는 11억 4천부터 13억 8천, 전세는 6억 5천에서 6억 9천, 월세는 보증금 1억에 230부터 보증금 5억에 60까지 나와 있습니다. 45평형 매매는 13억 5천에서 14억 5천에 나와 있고요. 전세와 월세는 매물이 없습니다. 54평형 매매는 17억 5천에서 20억에 나와 있고요. 전세와 월세는 매물이 없습니다. 본 영상의 네이버 호가는 기준 시점이 있으므로 기준 시점을 확인하시고 참고용으로만 사용해 주세요. KB 시세와 실거래가 네이버 호가를 계속 받아보고 싶으시면 알람 설정을 해두세요. 바로 확인 가능합니다. 지금까지 영등포아트자이 실거래가와 네이버 호가를 알아보았습니다. 도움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감사합니다.